귀에서 소리 들리고 이러신 분들이 요즘 많죠. 나이가 들어서 주로 그런 분도 있고, 젊은 분들도 귀에 계속 이어폰을 끼든지 이래서 잘 안 들리시는 분들도 있고, 사주로 보면 귀가 잘 안 들리고 젊거나 나이 드신 분들은 오행상의 수가 부족하거나 사주상의 흙탕물이 되어 있거나 그렇습니다. 나이가 드신 분들은 물이 고여서 정체돼서 썩는다고 해야 되나? 그런 측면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오행상으로 수가 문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청력이 안 좋으면 나이가 들면은 다른 사람보다 빨리 치매에 걸릴 확률도 높고, 그러니까 청력은 개선을 빨리 해야 되겠죠. 수가 문제이기 때문에 해초류가 청력 해소에 많은 도움을 주고, 그 다음에 수생목을 하기 때문에 식초도 청력 해소에 상당히 도움을 많이 줍니다. 그리고 씨앗, 오자라고 하는데, 한의에서는 오자를 먹으면 청력에도 좋고 정력에도 좋고 모든 건강의 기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자라는 것은 흔히 알고 있는 오미자, 구기자, 토사자, 차전자, 복분자, 이걸 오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자를 섞어서 먹으시든지, 그것도 소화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들어 있습니다. 마황이라는 걸 섞어 먹고 하는데 처방전이 나와 있는 것도 있으니까 그렇게 드시든지, 어떻든 씨앗류, 오자가 아니라도 오자도 그 씨앗이란 말이거든요. 그래서 오자가 아니더라도 그런 씨앗류, 견과류도 일종의 씨앗에 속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걸 많이 드시면은 청력에서 상당히 도움이 된다. 꾸준히 먹으면 뭐든지 다 해소가 됩니다. 식약동원이라고 잊어버리고 먹어야 돼. 며칠 먹고 효과가 있는 식약동원도 있지만은 어떤 경우는 몇 년 먹어야 되는 것도 있다. 그러면 개선이 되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지압자리로서는 아주 효과가 좋은 자리가 있는데, 이건 하면은 빠른 사람은 금방 효과가 볼 수 있고, 늦어도 반드시 효과는 보니까 청해란 자리인데, 귀 이렇게 입을 벌리면은 요게 속 들어가는 데가 있습니다. 요 부분에 속, 거기를 지압을 계속 해주시면은 효과를 반드시 보니까 꼭 해주시면 좋겠고, 효과를 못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또 좋은 자리가 있는데, 새끼손가락 첫째 마디, 둘째 마디 이 부분을 이렇게 만져줍니다. 시간 날 때마다 수시로 만져주면 여기 지압해서 안 되는 분들도 효과를 보고, 이렇게 이렇게 지압하면 다 효과 본다는 거죠. 그리고 또 있습니다. <laughs> 약지 끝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지압을 해주시면 또 귀 건강에 아주 좋은 효과를 본다. 노력만 하면은 음식을 그렇게 먹는다든지 지압을 그렇게 한다든지 그러면은 효과는 다 봅니다. 잘 안 되시는 분, 여기저기 치료가 잘 안 되시는 분들도 효과를 보니까 꼭 그렇게 해보시고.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은 청력이 안 좋고 이명이 오고 이런 분들은 치매 올 확률도 높고 빠르고 그러니까 빨리 나서야 돼요. 그래서 식약동원이라고 해조류라든지 씨앗류 그런 것도 꾸준히 상식을 하시고, 지압도 꾸준히 하면은 효과를 반드시 보니까 꼭 좋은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